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어제 이쪽에 그 창을 내서 폼을 쌓아놨어요. 어제 마무리 하려고 그랬더니 폼이 안 굳어 가지고, 어, 일단 폼만 쌓아놓고 이 테두리로 몰딩 한번 치면은 예, 작업이 끝날 것 같아요. 어, 일단 창이 하나는 있어서, 어, 오늘은 이쪽에, 어, 이렇게 창을 하나 내서, 어, 끼워 놓고 마무리는 두 개 같이 할 생각입니다. 예, 아무튼 오늘 이쪽으로, 어, 창을, 예, 넣어 보겠습니다. 작업 스타트! 딸 수 있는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레벨을 띄워서 계단은 끝났고 이렇게 창을 내면 될 것 같아요. 바깥쪽하고 표시를 맞추려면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다 뜯었어.
예, 일단 안쪽은 어, 철판을 뚫었어요. 이제 바깥쪽 이제 선을 아까 뚫어놓은 쪽으로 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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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 됐어. 예, 창틀을 끼워 보니까 아, 그럭저럭 재단이 잘 됐어요. 이제 안에 보면은 이제 티가 확 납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 틈이 거의 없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절단했습니다. 예, 이제 어, 창틀 손질하고 어, 연폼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틈이 없어서 실리콘으로 놓고 어, 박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어, 창틀에 어, 실리콘을 쏘고 실리콘을 쏘고 그냥 바지 올려 놓을게요. 그냥 일단 실리콘을 듬뿍 쏘고.
오케이. 꽉 눌러줬어요. 그리고 이제 외부로 실리콘 마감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어, 외부는 이렇게, 아, 마무리 됐어요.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테두리만 실리콘 딱 쏴주면 됩니다. 아주 이쁘게 똑바로 잘 된 것 같아요. 반듯하게 됐네요. 어, 이제 들어와서 실내, 아, 이쪽에 이제 사이에다가, 어, 실리콘 쏘고, 어, 몰딩 치면 끝납니다. 이제 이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몰딩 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아, 작업이, 예, 깔끔히 끝났어요. 어, 이렇게 몰딩을 이쁘게 쳐놨습니다. 예, 여기 실내에서는 이렇게, 어, 작업이 됐어요. 이쪽도 이렇게 안에 그냥 나무로 몰딩 이렇게 대고 마감을 했습니다. 어, 밖에는 날개가 있어가지고 괜찮은데 이쪽은 날개가 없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예, 예, 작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